반갑습니다. 고순호입니다. 네팔 인도 기행 17번째 시간입니다. 룸비니에서 강탄하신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아기의 몸으로 카필라국의 카필라성으로 가 태자로서 성장하셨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지난 시간에는 네팔의 틸라우라 코트에 있는 옛 카필라성의 유적지라고 하는 곳을 찾아 성의 서쪽 문이 있던 서문터를 돌아보고 동쪽으로 가 궁전들이 있었다는 궁전터와 그 궁전터의 북쪽의 모습을 돌아보았습니다. 이것이 궁전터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궁전터 중 북쪽의 모습입니다. 여기까지 돌아보면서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아기의 몸으로 카필라성에 오시어 처음 있었다고 하는 아시타 선인의 예언과 고타마 싯다르타라고 이름 지어진 명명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것은 궁전터의 중간쯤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명명식이 있고 나자 사람들은 태자를 싯다르타 태자라고 불렀습니다. 카필라국은 모두 기쁨으로 가득 찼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카필라국은 깊은 슬픔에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마야 왕비가 세상을 떠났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경전에는 이렇게 설해져 있습니다. 보살의 어머니가 보살을 낳고 7일에 명이 다해 도리천에 태어남은 보살의 상법이다. 즉, 보살은 이렇게 하는 것이 상례라는 것입니다. 마야 왕비는 보살로 불이 될 보살을 강탄시키고자 여인의 몸으로 나타났기에 이 세상에 더 머물 필요가 없어 목숨을 마치고 도리천으로 올라갔다. 보살이란 범어 보디사트바, 즉 보리살타에서 줄어든 말인데, 경전의 용례로 보면 일반적으로 성불하기 전 수행 단계에 있는 사람을 지칭하는 말로 썼습니다.
그러기에 여기엔 마야 왕비도 보살로 지칭하고 있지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도 아직은 성불 이전이라 보살로 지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천은 범어 트라야스트림샤라고 하는데 천상세계 중에 하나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주행 7보에도 7이라는 숫자가 나와 잠시 알아보았지만 고대 인도 대륙에선 7이라는 숫자가 어떤 것의 완결을 상징하는 숫자였으니 마야 왕비가 출산 후 7일 만에 세상을 떠났다는 것도 7일을 숫자상의 7일로 보기보다는 그 상징적인 뜻으로 보아 마야 왕비가 출산 후 긴 날은 아니지만 태자가 태자로서 성장함에 별 지장이 없게 된 어느 날 세상을 떠났다는 뜻으로 보아도 되지 않을까 합니다. 경전에는 마야 왕비의 이러한 서거를 보살의 원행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즉 마야 왕비는 장차 불이 될 보살을 이 땅에 강탄시키기 위하여 온 보살이니 싯다르타 태자를 출산함으로써 더 이상은 이 땅에 머물 필요가 없어 이 땅을 떠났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궁전터 남쪽의 모습입니다. 현재 발굴된 상태로는 여기가 궁전터 남쪽의 끝이기에 철조망이 둘러쳐져 있습니다. 마야 왕비가 세상을 떠나자 싯다르타 태자는 마하프라자파티가 돌보았습니다. 마하프라자파티는 마야 왕비의 친동생입니다. 이런 것은 자매가 한 남편에게 출가를 하는 고대의 결혼 풍습으로 보니 마하프라자파티는 마야 왕비가 세상을 떠나자 카필라성으로 온 것이 아니고 처음부터 마야 왕비와 함께 있다가 마야 왕비가 세상을 떠나자 싯다르타 태자를 돌본 것이었습니다. 경전에 의하면 마하프라자파티는 싯다르타 태자를 친아들 이상으로 극진히 돌보았다고 합니다.
후에는 숫도다나 왕과의 사이에 난다를 낳았습니다. 명명식이 있고 난 후 사람들은 아기의 몸으로 카필라성에 오신 석가모니부처님을 싯다르타 태자라고 불렀습니다. 마야 왕비의 서거 후 싯다르타 태자의 궁중생활에 대해서는 자세히 전해지는 바가 없습니다. 그리하여 이에선 경전에 설해진 바를 따라 궁중생활의 대강을 찾아보는 데 그치고자 합니다. 태자 나이 7살쯤 되었을 때 숫도다나 왕은 대학당을 짓고 당시 가장 유명하다고 하는 스승을 초빙하여 태자에게 학문을 익히도록 하고자 하였습니다. 하지만 태자를 가르치러 온 스승은 태자의 총명함을 알곤 그냥 돌아갔습니다. 당시 상류층에선 아이가 7, 8세쯤 되면 스승을 정해 아이를 스승의 집으로 보내 20세 정도가 될 때까지 학문을 익히도록 하는 것이 상례였는데, 태자의 경우엔 대학당을 짓고 스승을 초빙하였다고 하니 이런 것은 태자의 신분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이런 이야기도 전해옵니다. 그 후 어느 날인간 활쏘기 대회가 있었는데 싯다르타 태자의 사촌들은 과녁으로 놓은 금고를 3개씩 뚫었으나 싯다르타 태자는 활이 약하다고 하여 왕고에 있는 강공을 갖다 주니 화살은 금고 모두를 뚫고 한참을 날아가 어느 못에 떨어졌는데 그 힘이 얼마나 강했던지 못물이 넘쳐 흘러 사람들은 그 못을 화살샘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앞의 이야기가 싯다르타 태자의 정신적 위대함을 말해주는 것이라면 이 이야기는 싯다르타 태자의 육체적 위대함을 말해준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이야기들은 고대 인도 대륙 사람들은 위대한 사람이 태어나면은 위대하게 될 만한 공덕을 갖추고 태어난다고 하였으니 이런 점에 비춰보면 이런 이야기들이 뜻하는 바도 좀 더 자명해지지 않을까 합니다. 그 후 태자의 성장을 확인한 숫도다나 왕은 4대의 물을 전수받아 관정식을 행하며 태자를 정식으로 태자로 책봉하고 칠보의 인을 주어 쓰도록 하였다고 합니다. 관정식이란 왕의 즉위 때나 태자의 책봉 때 정수리에 물을 뿌리는 엄숙한 의식이었습니다. 그 후 태자 나이 16살이 되었을 때 숫도다나 왕은 태자에게 삼시전을 지어 주었다고 합니다. 삼시전이란 당시 그곳엔 더울 때와 추울 때와 비올 때의 세 계절이 있어 각기 그 계절에 맞게 옮겨가며 지낼 수 있도록 지은 세 개의 궁전을 말합니다. 궁전은 각기 아름답게 지어졌으며 그 중에는 재색을 겸비한 처녀들이 무려 6만 명이나 있다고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삼시전을 지어진 곳은 태자가 왕위를 이어받길 원하는 숫도다나 왕의 간절한 마음에서였을 것입니다. 이것은 궁전터 동쪽의 모습입니다. 여기에는 옛 문물의 흔적도 보입니다. 이곳에서 동쪽으로 얼마 안 가면 성의 동문터에 이릅니다. 태자가 청년이 되었을 때 숫도다나 왕은 태자를 결혼시켜 주었습니다. 태자비는 당시 샤카족 중에서 가장 단엄하고 수묘하다는 야소다라였습니다. 결혼 연령에 대해선 16세부터 29세까지 나오니 확실한 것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아시타 선인의 예언부터 숫도다나 왕의 염려는 계속 있어 왔다고 하니 결혼은 좀 일찍 이루어졌다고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태자비에 대해서는 보통은 야소다라라고 알고 있지만 경전에 따라서는 야소다라와 고피카 이렇게 이비를 말하기도 하고 야소다라, 마노다라, 고타미 이렇게 삼비를 말하기도 하며 야소다라, 무리가자, 고피카의 삼비를 말하기도 합니다. 이 중 고피카는 야소다라의 다른 이름이 아닌가도 합니다. 이렇게 보면 태자비는 2비 내지 3비였다고 할 수 있는데 그중 야소다라를 제1비라고 하였습니다. 태자비의 수를 확정지을 수는 없지만 이런 것도 당시의 결혼 풍습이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되니 싯다르타 태자는 태자비 체녀들과 함께 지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태자는 늘 조용한 곳에 앉아 깊이 생각에 잠기곤 하였습니다. 그러자 태자의 생활은 자연 궁 안에서가 전부였습니다. 이렇게 지내던 어느 날 태자는 부왕에게 유원에 나가 놀다 오겠다고 간청을 하였습니다. 부왕인 숫도다나 왕은 흔쾌히 허락하면서도 어딘가 마음에 걸리는 것이 있었는지 태자가 나가는 길에는 그 어떤 것이라도 좋지 않은 것은 보이지 않게 하라고 엄명을 내렸습니다. 태자가 수레에 올라 처음 나간 곳은 동문이었습니다. 그러자 동문 밖에서는 걷기도 힘든 노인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에 마부에게 물어 늙음에 대한 말을 듣곤 그대로 궁으로 돌아왔습니다. 다음에 나간 곳은 남문이었습니다. 남문으로 나가서는 깊은 병의 병자를 보게 되었습니다. 마부에게 물어 병에 대한 말을 듣곤 이번에도 그대로 궁으로 돌아왔습니다. 다음에 나간 곳은 서문이었습니다. 서문 밖에서는 어느 시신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도 마부에게 물어 죽음에 대한 말을 듣곤 그대로 궁으로 돌아왔습니다. 끝으로 나간 것은 북문이었습니다. 북문으로 나가서는 위의가 단정한 어느 수행자였습니다. 나름대로 수행자에 대해 들었다는 이야기를 듣곤 이번에도 그냥 궁으로 돌아왔습니다. 궁으로 돌아와서는 궁 밖에서 본 여러 모습들을 떠올리며 깊이 생각에 잠기곤 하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동문과 노인, 남문과 병자, 서문과 시신, 북문과 수행자 이렇게 순서대로 짝지어져 설해져 있고, 태자가 이런 모습들을 보게 된 것은 태자의 출가가 가까워옴을 안 천인들의 화작이라고 하니 그대로 받아들이기 어려운 면도 있습니다. 아무리 궁중의 생활만을 하였다고 하여도 싯다르타 태자가 생로병사 같은 것을 몰랐을 리는 없을 것이고, 강탄부터 중생교화의 원행은 표방되어 왔고, 아시타 선인의 예언부터 태자의 출가는 예견되어 왔기에 이런 이야기는 태자의 출가에 대한 복선이라고 보아도 되지 않을까 합니다. 이 이야기는 사문유관이라고도 하는데 널리 알려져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네팔에서 구입한 Holy Places of Buddhism in Nepal and India 라는 책에서 전제한 사문유관의 그림입니다. 우리나라 사람에게는 그 분위기가 달라 보이지만 여기에는 태자가 수레에 앉은 모습으로 그려져 있고, 이쪽에는 태자가 궁 밖에 나가 보았다는 노인, 병자, 시신, 수행자의 모습이 차례대로 그려져 있습니다. 이 시간은 이에서 마치고자 합니다. 카필라성 유적지의 다른 모습과 더불어 사문유관 이후에 태자의 궁중생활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